유현아, 예비야, 졸업 축하해. 드디어 한동 밖으로 나가는구나. 어, 한동 밖의 세상에서는 너희가 한 선택과 행동에 따라서 큰 책임이 따르지만 그렇기 때문에 더 설레고 기대되는 새 출발인 것 같아. 그곳에서도 정말 한동인으로서 명예 지켜가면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잘 살아내는 너희가 될 수 있도록 늘 중보할게. 사랑한다.
얘들아, 졸업 축하해. 비록 내가 너희들과 사 년 동안 어, 대학 생활을 함께 마치지 못한 건 정말 아쉽지만 그동안 정말 고생 많았어. 앞으로 너희들이 걸어갈 새롭고 낯선 길이 어, 기대될 수도 있고 두려울 수도 있는데 그 길 가운데 항상 하나님과 기도로 동행했으면 좋겠고, 그리고 나도 같이 기도로 응원하고 있을게. 어, 화이팅하고 다시 한번 졸업 정말 축하해.
자크 야비 안녕. 졸업 축하해. 우리 벌써 알게 된 지 햇수로 오 년인데 고등학교 친구들보다 더 많은 시간을 같이 대학생활 하면서 지냈는데 벌써 너네가 졸업을 하다니. 점점점. 아직 난 일 년이 남았지만 졸업을 하면 어떤 기분일지 상상이 안 된다. <laughs> 물론 예비는 학교에 있지만 자크는 이제 학교에 잘 오기 힘들 테니 그래도 우리를 자주 찾아와 주길 바람. 그리고 어, 좀 많이 아쉬움. 사실 그 자크 그 우리 채플 마지막 십육 주차 때 졸업하는 사람 나와가지고 축복할 때 완전 펑펑 울었음. 일 학년 때 그 추억을 같이 했던 친구들이 졸업하니, 졸업한다고 하니까 완전 기분이 이상하고 몽글몽글하고 너무 아쉽더라. 어쨌든 뭔가 우리 새내기를 제일 사랑해주고 제일 모아주고 챙겨줬던 예비랑 작, 유현이가 졸업을 한다고 하니까 더 아쉽고 뭔가 이제 다음 학기 밟고는 누가 책임지고 이끌어주나 막 걱정되기도 하지만 알아서 잘 뭐 굴러갈 거라고 생각이 된다. 얘들아, 졸업 축하해. 너무너무 사랑함. 점점점. 나도 빨리 졸업하고 싶지만 한동을 떠나긴 싫은 그런 마음이다. 음, 음. 예비랑 자크 사랑해.
유현아, 예비야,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해. 어, 하얀색 후드티 입고 만난 게 사 년 전에 만난 게 엊그저께 같은데 벌써 너희가 졸업이라는 게 어, 믿기지가 않고 한편으로는 정말로 슬프다고 생각하고 있어. 어, 이제 너희가 사회로 나아갈 텐데 한동에서 받았던 그 사랑들과 배움과 섬김의 가치들을 어, 세상에 나가서도 너희가 전해줬으면 좋겠고, 어, 우리도 한동에 남아있으면서 너희를 위해서 기도하고, 어, 한동에서 어, 이제 오는 후배들을 위해서 어, 있을 테니, 또한 너희가 세상에 나갈 때 받을 상처들과 스트레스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을 테니 어, 화이팅하여. 졸업 축하해.
유현아, 예비야, 안녕. 아, 졸업 축하해. 이천십구 년도에 우리 처음 만났을 때가 아직도 엊그제 같은데 시간이 벌써 이렇게 돼버렸네. 그때 또 참 너희들 애기 애기 같았는데 <laughs> 아직도 내 눈에 애기 같은데 벌써 졸업한다니까 믿겨지지가 않네. 어, 먼저 졸업한 선배로서 그냥 해주고 싶은 말은 어, 정말 한동대학교에서 배운 정직과 그리고 정말 주님 사랑하는 법은 잘 연습을 하고 사회에 나왔으면 좋겠어. 물론 둘 다는 내가 알다시피 어, 너무 착하고 너무 신앙심도 좋기 때문에 걱정은 안 하는데 그냥 주변에 보니까 신앙적으로 힘들어하는 친구들 많이 봐. 그래서 앞으로 너희가 뭐 유현이는 이제 취업을 준비하고 예비는 대학원을 준비할 텐데 그 준비하는 과정 속에서 그 하나님과의 관계에 대해서 정말 잘 정립하는 시간이 있으면 좋겠어. <laughs> 또 잔소리한다, 꼰대같이. 뭐 알잖아? 오빠 꼰대인 거. 아무튼 졸업 축하하고 앞으로 너희의 앞길을 응원해.
슝! 안녕. 유현이랑 예비 졸업 축하해. 어색하니까 빨리 끝낸다. 졸업 축하하고, 화이팅하고, 인생은 실전이야. 화이팅해. 나중에 밥 한 번 사줄게. 한 번만. 잘 있어. 그냥, 잘 있어.
유현아, 예비야, 졸업 너무너무 축하해. 어, 유현이와 예비를 새내기로 만나게 되어서 너무 감사해. 음, 유현이는 이제 포항을 떠나서 어, 지내겠지만 포항에 놀러 오면 또 그때 보고, 예비는 대학원 가서 또 공부 화이팅 하길 바라. 음, 캠퍼스 이후의 삶 속에서도 어, 정말 하나님과 깊이 동행하는 매일을 보내기를 축복해. 졸업 너무너무 축하해.
아, 잘 들리나? 잘 안 들리나? 아, 유현아, 예비야, 어, 졸업 축하하고, <laughs> 졸업 축하하고, 어, 음, 그래. 예비는 한동에 남아있으니까 더 자주 보고, 어, 유현이는 앞으로, 어, 취업이라는 큰 산이 남아있으니, 어, 그 산을 넘을 때까지, 어, 열심히 준비하고, 힘든 일 있으면은 새내기 톡방에 올리고, 어, 기도할 게 필요하면 기도 제목을 올리고, 어, 너희는 좋겠다. 나 같은 새내기 만나서. 축하해.
안녕 유현 예비, 나 근우야. 너네 졸업 축하해 주려고 내가 영상 편지 쓴다. 어, 진짜 한동에서 수고 많았다. 안 그래도 빡센 학교 와가지고 맨날 밤새고 공부하고 많이 힘들었을 텐데 진짜 수고했다. 졸업도 너무너무 축하하고 원하는 학과 잘 찾아서 졸업해서 다행이네. 진짜 일 학년 때 처음 봤을 때 엊그제 같은데 시간이 무섭도록 빨리 가네. 나도 학교 쭉 다녔으면 지금 졸업이겠지. 나는 이제 졸업할 일은 없을 것 같긴 한데 뭐 암튼 진짜 축하하고 어, 좋은 직장도 잘 구해서 진짜 우리 새세들 다 잘 살았으면 좋겠다. 근데 그냥 내 소원은 그냥 끝까지 우리가 다 하나님 안에 있었으면 좋겠어. 세상은 잠깐이잖아. 더 영원한 걸 보고 살아야지.
어, 아무튼 진짜 축하하고, 내가 이렇게 밖에서 영상을 찍는 이유는 내가 부모님이랑 내가 계속 중국에 있다가 이제 한국 나와서 집을 구해서 좀 큰 원룸에 같이 살고 있는데 부모님 눈치가 좀 보여가지고 예배 끝나고 집 가는 길에 산책도 할 겸 영상도 찍고 진짜 축하해. 이제 세상에 나와서 선한 영향력을 잘 끼치면서 살길 바랄게. 바이.
유현아, 예비야, 너희가 있어서 정말 행복했어.
유현아, 예비야, 너가 있어서 정말 행복했어. 안녕.
유현아, 예비야, 너네가 있어서 정말 행복했어.
유현아, 예비야, 너가 있어서 정말로 행복했어.
유현아, 예비야, 너희가 있어서 난 참 행복했어.
유현아, 예비야, 너가 있어서 정말 행복했어.